자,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222쪽 일곱 번째 줄서부터 가보겠습니다. One day, I took my 6-year-old son to a public bathhouse. 자, 어느 날 나는 데려갔다. 내 6살 난 아들을. 자, 어디로? Public은 대중, 공중 이런 뜻이죠. Bath가 목욕이죠. 자, 목욕하는 집이 어디겠습니까? 목욕탕. 자, 대중 목욕탕이 되겠죠. 여러분 대중 목욕탕 가봤나요? <laughs> 요즘엔 다 집에 샤워 시설, 목욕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대중목욕탕 가는 경우가 옛날보다 흔하진 않은데요. 자, 대중목욕탕으로 6살 난 아들을 데려갔었다. However, 그러나 as soon as I got to the entrance. 자, entrance 하면 입구가 되겠죠. 출입구에 get to에 대한 과거형이죠. 도착하다. 내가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I was told to leave. 자, leave는 떠나다란 뜻이죠. 그런데 was told는 be동사 플러스 pp입니다. 수동태죠. 자, 그럼 직역이 어떻게 되나요? 나는 tell이 말하다라는 거에 대한 told 과거분사가 되는데 말해졌다 이 말이죠. 내가 말해졌다 떠나라고. 그러면 떠나라고 말해졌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떠나라고 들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죠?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목욕을 하러 아들과 갔는데 그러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떠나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 was told가 되면서 to부정사가 붙은 것을 볼 수 있죠. 자, was told to leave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떠나라는 말을 들었다. The owner of the facility said that allowing a foreigner in would make the water too dirty for Korean people to use. 자, 그 주인은 주어고요. said가 동사가 되겠죠. 자, of the facility. facility는 시설이란 뜻입니다. 그 시설의 주인은, 즉 대중목욕탕 주인이 되겠죠. That 이하라고 말했습니다. 그죠? Allowing a foreigner in. 이때 allowing이 주어가 되겠죠. 자, 동명사의 allowing이겠네요. 자, 외국인을 허락하는 것. 자, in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허락한다. 즉 외국인을 들이는 것 이 말이겠죠. 외국인을 들이는 것은 would make 동사가 됩니다. 자, 만든다. The water 물을 too dirty 너무나 더럽게 만든다. 자, 너무 더럽게 만드는데 어떻게 너무 더러워? Too 형용사, to 부정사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한국인들이 to use 쓰기에 쓰지 못할 정도로 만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므로 for Korean이 쓰였고요. 한국 사람들이 use 사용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더럽게 만든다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해석해 볼게요.
자, that에서부터 요 use 끝까지가 said라는 동사의 목적어 절이 되겠고요. 뭐뭐뭐뭐라는 것을 그 시설의 주인이 말했다라는 해석이 됐죠. 외국인을 안으로 들이는 것이 물을 한국인들이 사용하기에 못할 정도로 더럽게 만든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I showed the owner my Korean identification card and explained that I was a Korean citizen, but she just said no foreigners are allowed. A housewife from Uzbekistan. 자, 계속 얘기를 들어보죠. 자, 나는 보여주었다. 자, 수여동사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가 the owner고 my Korean identification card까지가 직접 목적어겠죠. 자, 한국인의 identification card 하면 뭡니까? 주민등록증이 되겠죠. 그쵸? 나의 주민등록증을 주인에게 보여주었다. 그러면서 설명했다. That 이하를. 그쵸? 내가 한국의 시민이라고 설명했다. 그런데도 그녀는 단지 말했다. 그죠? 자기가 주민등록증까지 보여주면서 나 외국인이 아니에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음에도, 그쵸? No foreigners, 어떤 외국인도 허락되지 못해요. 이게 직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국인도 허락할 수 없다. 그죠? 라고 말을 계속했다는 거죠. 그쵸? 여기서 외국인의 입장으로는 허락이 되어지는 개념이므로 수동태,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가 쓰였습니다. 자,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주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겠죠. 네, 슬픈 사실이죠. 자, 이게 뭐예요? 편견에서 더 나아가서 차별을 한 그런 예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discrimination의 예가 되겠죠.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That means if her skin had been a different color, the owner would have let her in. 자, 그것은 의미한다. 자, 뭘 의미합니까? If가 들어가면서 had pp가 보이죠? 매우 중요한 문장. 가정법 과거 완료다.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는 if 주어 had pp. 그죠? 과거 완료 시제가 쓰이고 있죠. had pp. 그 다음에 주절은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오고 그리고 have pp 현재 완료가 나옵니다. 그렇죠. 자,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인 것까지는 가정법 과거랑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종속절에서 had pp가 쓰이고 그리고 주절에서 조동사 과거형 다음에 have pp라는 현재 완료가 쓰였다라는 게 다르죠. 공식을 반드시 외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석은 어떻게 되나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이기 때문에 만약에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했었을 텐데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그녀의 피부가 다른 색깔이었었다면, 그죠? 과거로 해석을 해야겠죠. 그녀의 피부가 다른 색깔이었었다면 그 주인은, 이게 주절이겠죠. The owner서부터 in까지가 주절이겠죠. 그 주인은 would, 동사의 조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에 have pp로 have let이 쓰인 겁니다. 그쵸? 자, let은 pp 형태도 역시 let이죠. 그래서 would have let이 쓰였고요. 자, let은 사역의 의미죠. 그녀로 하여금 in, 들어오게 한다라는 말인데, 그쵸? 이것을 가정법 과거 완료의 주절로 해석하면 만약에 그녀의 피부가 다른 색깔이었었다면 그 주인은 그녀로 하여금 들어오도록 했었을 텐데, 입장하도록 했었을 텐데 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피부 색깔 때문에 못 들어온다는 것은 반대로 그녀의 피부 색깔이 다른 색이었다면 들어올 수 있게 허락했을 거다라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This is an example of racial discrimination or racism. 자, 이것은 일종의 예제인데 인종적인 차별의 예제이다 이거죠. 자, 다시 말해서 인종적인 차별이란 것을 다른 단어로 racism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racism이 인종주의라는 말이죠. 인종을 가지고 차별한다라는 말입니다. Racial discrimination과 racism은 같은 의미다라는 거죠. Racism is the mistreatment of members of another race. 자, 혹시나 모를까봐 또 정의를 내리고 있죠. 인종주의라는 것은 mistreatment, 학대하는 거다. 부당한 대우를 하는 거다 이거죠. 자, 누구에 대해서? Members of another race. 다른 인종의 멤버들에 대해 라는 말이죠. 다른 인종의 사람들에 대해서 mistreatment를 하는 것이 racism이다라는 거죠. It is one of the oldest and worst forms of discrimination. 그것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죠. 그런데 최상급이 두 가지가 쓰였습니다. oldest와 worst가 쓰였죠. 자, 그것은 가장 오래되면서 가장 최악의 형태들 중에 하나다. forms가 복수명사가 되겠죠. 자, 뭐의 형태? 차별의 형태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럼 it이 뭡니까? It이 뭐예요? Racism이 되겠죠. 자, racism이 it입니다. 인종주의라는 것은 가장 오래됐으면서도 가장 나쁜 차별의 형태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왜? 인간을 차별하는 거니까. 그쵸? 자, one famous historical example of racism was the treatment of Jews by the Nazis during World War II.
자, 가장 유명한 역사적인 예제, 그죠? Racism의 예제는 one이 주어고요. 그죠? One example이 주어겠죠. 가장 유명한 인종주의의 그 역사적인 예제는 was, 과거를 나타내면서 단수니까 동사가 was가 되겠죠. 자, 유대인에 대한 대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유대인에 대한 대우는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까? By 이하, 그죠? 나치에 의해서 이루어진 유대인에 대한 대우가 가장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종주의의 예제다라는 거죠. 자, 언제 일어났나요? 세계대전, 세계 2차 세계대전이란 얘기죠. 세계 2차 세계대전 동안 나치에 의해서 이루어진 유대인에 대한 대우가 가장 유명한 역사적인 인종주의가 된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그쵸? 유대인들을 그 나치, 히틀러에 의해서 이제 조종을 받는 나치 세력들이 유대인들을 학살했죠. 그쵸? 단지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학살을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이면서 유명한 역사상의 인종주의가 되겠죠. 자, 여기서 한번 끊어갈게요.